특별 게스트분께서 이번에도 네 출연하신다고 합니다. 다 같이 불러봅시다.
영상 한번. 아, 여기서 투대가고 있어요.
자,
어?
どうも、超で人を引き裂く男、森林です。私がここに出てきたってことは、もう二択しかありませんね。私が選ぶ課題曲は、サドンです。マキシマムです。いやー、本当にもうちょっとハモリだって感じなんですが、トップレベルのプレイヤーが集っていると聞いております。最高の戦いを繰り広げてくれよな、森林でした。
아,
자, 네.
여러분들의 예상에 맞게
아, 또 빠지면 아쉽죠.
이렇게 실력이 출중한 두 선수를 모셨는데 이십 렙이서 가장 어려운 곡을 하나 보고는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사실상 현 이십 렙 중에 최강이라고 불리는 네, SUDDENDEATH.
그렇죠. 아,
또 오늘 또 마침 네, 예선전에서 퓨파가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그렇죠. 아, 진짜 절묘한 선곡이에요.
네. 네, 사람 찢는 나비라고 하는데 이번엔 사람 찢는 SUDDENDEATH.
그렇죠. 나비보다 더 강력한 SUDDENDEATH.
네, 과연 네, 오늘 모리모리 아츠시님의 서든데스를 결승 최종곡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자 오늘의 정말 정말 찐막입니다.
아, 찐찐찐찐막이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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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곡인 SUDDENDEATH.
실제로 레비안 선수가 케이씨 선수에서 미소비 선수랑 이제 붙어서 했을 때 서든데스라는 곡을 썼는데 구구오 이상의 좋은 점수를 보였기 때문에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네, 그렇죠. 자, 사실 뭐 MINI 선수를 포함한 그 지금도 퍼펙트가 몇 명 없거든요.
그렇죠. 지금 제가 알기로는 MINI 선수랑 자카드 선수 두 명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지금도 퍼펙트가 몇 명이 없는 정말 이십 레벨 최상위 곡이기 때문에 네, 또
아, 레비안 선수의 어깨가 살짝 무겁게 느껴지게 됩니다.
자, 일단은 네.
아, 진짜.
네, 아우. 선곡창에 곡만 올려놔도 환호성이 터져 나오는 네.
아, 아, 이거는 보고 가야지. 지피씨에 왔는데 이 곡은 보고 가야지.
자, 일단 레비아님이 팔로 X를 그리시면서 네.
<laughs> MINI 선수 지금 X를 그리면서.
네, 아, 이건 아니다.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자,
그렇죠. 자, 서든 데스.
자, 오늘 광주 지피씨 이천이십사 사운드 볼텍스 최종 결승 최종 악곡 최종 결정전 마지막 곡은 서든데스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다 같이 카운트다운 쓰리, 투,
원, 스타트!
자, SUDDENDEATH를 하기 전에 지금 리니 선수랑 레비안 선수랑 같이 사진 찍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아, 확실히 이런 또 페어플레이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대회 묘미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정말 훈훈한 광경이네요.
진짜 이 곡은 보고 가야죠.
자, 일단 자리가 살짝 바뀌었어요. 네, 왼쪽이 레비님이고, 아, 아니구나.
그렇죠.
아, 아 자리 안 바뀌었습니다.
에, 동일합니다. 동일합니다.
예. 아, 잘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왼쪽 MINI님, 오른쪽 레비님.
자,
자, SUDDENDEATH.
둘 다 같은 레인 스피드 구 점 이영을 보여주는 모습이죠.
그렇죠. 자, 타고놈이 여기까지 다 들려요.
그렇죠.
네.
이백삼십육에 이 빠른 노트인데 타건음이 들린다. 아, 어마무시한 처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비피엠 이백삼십육인데 메인이 이십사 비트예요. 그게 문제입니다.
그렇죠. 그게 문제입니다.
네.
자, 초반 구간에 넘어간 이후에 나오는 바로 이십사 비트.
자, 이십사 비트 잘 넘어가고요.
어, 근데 레비안 선수도 정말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 동점으로 이어가고 있다가, 근데 MINI 선수 지금 와, 어마무시한 처리로 보고 있어요.
자, 레비안 선수도 현재 아, 실수가 좀 크게 나오긴 했지만,
지금 니어가 몇 개 안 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여기서 여기서 복합 트릴이 나오고 있고, 와, 역시
자, 일단 레비 선수가 자, 정말 얼마나 연습했는지는 플레이하는 모습만 봐도 바로 알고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후에 나오는 이제 빠른 왼손 폭타 잘 넘겨주고 있고요.
자, 이 구간
그 다음에 이십사 비트가 빠르게 나옵니다.
이십사 비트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자, 뒤에 있는 그레이스가 폭룡청이라는 글자를 들 때마다 정말 어려운 평타가 나오는데, 여기서 교차가, 와, 지금 MINI 선수 퍼펙트로 나왔어요.
네. 자,
이 구간을.
자, 양 선수 다 거의 퍼펙트로 넘겼는데,
레비안 선수가 정말 잘 치고 있는데 점수의 격차가 좁혀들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실력이거든요.
그렇죠. 자, 후살.
여기서 어려운 롱 잡 패턴 이후에 노브가 나오고 이제 이십사 비트 폭타가 연타가, 와, 와, 지금 MINI 선수 지금 니어가 안 나오고 있어요.
자, 롱잡 이후에, 자, 마지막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 들어가죠. 자, 과연 마지막.
마지막 이십사 비트 여기서 트릴 일사 트릴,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이십사 비트 복합 패턴.
자, 마지막, 마지막. 자,
아!
자, 이게 대회에서 구구가 나오는 것도 말이 안 되거든요.
구구구면은 세계 랭킹에서도 다섯 자리 안에 드는 높은 점수예요.
네. 자,
이것이 진짜 finalist의 모습이지 않을까.
자,
일반의 구구구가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요?
그렇죠.
지금 총 니어가 다섯 개고 에러가 하나밖에 안 났어요.
네. 마지막이 워낙 어려운 구간이라 고정으로 넘기기 힘든데도 불구하고, 네.
그렇죠. 충분히. 와, 저는 이 곡을 하면서 사천이라는 노트 수를 본